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갈멜산에서의 대결에서 바알 선지자의 노력은 무위로 끝나고 이제 엘리야가 나설 차례입니다. 엘리야는 모든 백성들을 가까이 불러 모은 뒤에 산 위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제단을 쌓는 선지자는 선지자 엘리야이지만 모든 백성들이 엘리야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효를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지라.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이 제단을 쌓는다는 것은 지금 아주 중요한 영적 의미를 가집니다. 이 제단을 쌓는 이유는 누가 참 신인가를 확인하려는 대결을 위한 제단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참 신이란 사실을 새롭게 증명하고 확인시켜 주어야 하는 이 신앙적인 현실이 참으로 비참하고 참담한 상황이 아닙니까? 엘리야는 무너진 제단을 수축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이전에 그곳이 제단이 있었다는 말이 아닙니까? 그러나 이제는 그것은 과거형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무너져버린 제단은 제단의 모습도 상실하고 있고 제단의 기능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무너진 제단은 지금 철저하게 망가져버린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와 동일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데도 실제로 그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도 못하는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능력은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가 아닙니까? 그들은 하나님 편에 서라는 촉구에 반응도 제대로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이미 과거형 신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무너진 백성들이 되어버렸습니다. 풍요와 번영의 신화를 쫓아가다 보니 어느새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 신화는 이 대결을 통해 완전히 허구임이 밝혀지게 될 것입니다. 엘리야의 산상 대결은 바로 이 무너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제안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스라엘 회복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입니다. 엘리야는 12의 돌을 취합니다. 이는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이제 이 야곱의 권속들을 다시 회복시키길 원하십니다. 돌들이 세워져 제단이 수축되는 것처럼 12지파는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워져야 합니다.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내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회복될 이스라엘은 이름만 이스라엘, 무늬만 이스라엘이 아닌 진정한 이스라엘이 되어야 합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라 불리던 사건을 여러분은 기억하시죠? 하나님은 얍복강가에서 천사의 옷자락을 붙들고 목숨 걸고 붙들면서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로 놓지 못하게 하던 그 야곱을 향해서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말씀하셨죠.
하나님 옷자락을 붙잡고 놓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 새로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바알이 자신의 공급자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이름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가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엘리야의 제단 수축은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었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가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았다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제단을 쌓는 것처럼 이 대결도, 산상 대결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승리할 것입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되돌리는 일도 그 자신이 아니라 여호와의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게 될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언제나 무너뜨리고 하나님은 다시 세우시죠. 하나님 나라의 제단이 무너지고 성벽이 무너질 때에, 그럴 때마다 세우시는 하나님은 사람을 불러내십니다. 무너진 데를 수축할 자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부르시고 또 느헤미야를 부르십니다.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무너진 성을 다시 수축하게 하십니다. 엘리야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제단을 수축할 때에 그 수축 작업은 온 백성들의 구경거리였습니다. 이 제단은 그들이 함께 쌓아야 할 제단이었지만 엘리야 홀로 쌓고 있습니다. 무너진 백성들을 위해 쌓고 있지만 오히려 당사자들은 방관자요 관찰자로 있습니다. 이런 현실은 분명히 정상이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울더라도 제단을 수축해야 합니다. 박수치지 않아도, 박수 받지 않아도 무너진 성벽을 묵묵히 수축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은 배도의 시대입니다. 여기저기서 무너지고 있는 소리가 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의 영광은 마치 무너진 제단의 돌무더기처럼 옛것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가 누군가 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야 할 때입니다. 이때가 가슴을 치며 나 혼자만이라도 무너진 제단을 수축해 나가야 할 때가 아닙니까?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의 이름을 붙들고 있는 자만이 가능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옷자락을 목숨 걸고 붙잡는 진정한 이스라엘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다른 데를 손가락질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이의 시선을 우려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로 그 무너진 자리에 수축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진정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진정 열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엘리야가 기도하자 하늘에서 불이 내립니다. 번제물에 물을 흠뻑 뿌리지 않았습니까? 네 통의 물을 세 번씩 길어다 푹 젖도록 부었습니다. 그러나 하늘로부터 내린 불은 순식간에 모든 것을 태워버립니다. 도랑에 물까지 핥았다라고 말씀하죠. 완전히 태워버린 것입니다. 이때 엘리야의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엘리야가 진정한 하나님의 종인 것과 또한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불로써 증거하십니다. 여호와의 불이 내리자 그제서야 사람들은 말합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사랑하는 여러분, 의인의 간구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뢰하였던 엘리야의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기세 등등했던 바알의 제사장들은 그 하늘로부터 내린 불의 증거 앞에서 패배를 당합니다. 그리고 죽임을 당합니다. 이들의 패배와 이들의 죽음은 곧 바알의 패배와 죽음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야는 철저한 믿음의 사람으로 훈련을 받았죠. 까마귀를 통해서 훈련받았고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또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기대할 수 없는 중에 보호하시고 기대할 수 없는 상황 중에도 공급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얻게 된, 그래서 강화된 이 믿음은 이미 내린 불을 보고 아직 내리지 않은 빗소리를 듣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아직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빗소리를 듣고 있죠. 이 빗소리는 오직 믿음의 귀로만 들을 수 있는 소리입니다. 그는 내릴 빗소리를 믿음의 귀로 들으면서도 기도합니다. 무릎 꿇고 간절하게 그의 머리를 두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합니다. 이 믿음의 기도는 응답받습니다. 빗소리를 듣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니 먼 하늘에서부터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올라옵니다. 이 구름은 순식간에 곧 큰 비바람을 몰고 옵니다. 온 하늘을 캄캄하게 덮어버리고 비를 천지에 뿌립니다. 믿음의 귀로 들은 빗소리가 간절한 기도의 간구를 통해 큰 비가 되었습니다. 이 비는 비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또한 포기하지 않고 7번씩 기도할 때에 비로소 손으로 만지게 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없는 시대에 이 믿음이, 이 간구가 오늘 우리가 따르고 구해야 할 믿음이며 기도입니다. 감사합니다.